어, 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희는 이제 이천십칠 년 십일월 이십일 열한 시 오십오 분입니다. 저희가 이제 에, 타라, 타라, 타카라 버스 타고 어, 유후인에 도착해서 오늘 이제 먹을 게 이제 예, 토리텐 정식, 속된 말로 이제 그 닭튀김 정식을 에, 먹으려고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. 저희가 아마 요것 정도에 먹을 것 같은데, 뭐 정식은 보통 한 천팔십 엔, 천칠십 엔, 이천 엔부터 쭉 있습니다. 에, 그래서 <clears throat> 저희가 오늘 <clears throat> 먹으러 들어왔고요. 안에는 이제 요렇게 된 정식 코스에서 어, 사람들이 있고 지금 음식료하고 쭉 있습니다. 어, 밖에는 한 뭐 한 삼십 평 정도 돼서 밖에서 먹을 수 있는 곳하고 안에 먹을 수 있는 곳 두 개가 아, 들어와 있습니다. 저희 이제 오늘 이곳에 이제 이렇게 모여서 정식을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보시면은 알겠지만 기본적인 이제 소스, 어, 소스, 그 다음에 이제 음식에서 아까 말한 그러니까 천팔십 엔짜리, 음, 요걸 지금 먹고 있는 겁니다. 기본적인 건 이제 여기 보이시는 이제 계란 장국하고 못하고 요렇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지금 이제 같은 일행들하고 지금 먹어보고 요 한 세트가 천팔십 엔 정도, 그러니까 우리나라 만 천 원 정도니까 뭐 비슷한 가격 정도입니다. 닭튀김이고 보통 한 팔백팔십 엔도 있고 한 이천 엔짜리도 있는데 오늘은 아마 요걸로 저희가 음식을 먹지 않나 싶습니다. 그래서 이제 바로 옆 팀들이 있고, 어, 구조는 아까 말씀드렸던 원형 구조에, 음, 가운데 이제 저와 같은 그 화로를 있어서 먹을 수 있는 게 똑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제 저희 이곳 음식에서, 어, 먹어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 한번 맛을 제가 좀 한번 보겠습니다. 음, 이건 맛은 똑같고, 그 다음에 이쪽, 이쪽에, 음, 미소장국도 음, 그냥 기본적인 건 평, 평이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맛도 먹어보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장에다가 같이 돼 있고, 기본 소스 돼 있고, 돼 있고, 음, 그래서 아마 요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세트면은 거의 비슷하지 않을까 싶고, 저희도, 음, 맛은 뭐 평이합니다. 그래서, 음, 오늘 온 걸 요렇게 세트를 해서 저희가 좀 식사를 오늘 해보고, 음, 또 이따가 이제 유후인 거리 시간이 잠깐 있을 때 에이코프나 아니면 금산고로케 쪽을 가볼 시간이 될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이제 그쪽에 한번 좀 하고, 간략하게 우선 시간이 됐으니까 식사를 좀 하고, 어, 오늘 코스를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